당나라의 구대 황제 현종은 즉위하고 얼마 후까지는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아주 멋지고 좋은 임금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게을러지고 술과 여자에 빠져 살았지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황제의 머릿속엔 정치는 온데간데없고 오로지 즐거운 것들 뿐이었어요. 이런 혼란스러운 궁궐 안에서 가장 교묘하고 무시무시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이인보라는 이름의 간신이었죠. 그는 겉으로는 황제에게 아첨하고 충성스러운 척했지만 속으로는 온갖 나쁜 꾀를 꾸미고 있었어요. 권력을 차지하려는 야망으로 가득했던 그는 황제의 눈과 귀를 가리고 충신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갔죠. 특히 이인보는 질투심이 아주 강해서 자기보다 똑똑하거나 잘난 사람을 보면 가만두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의 그런 속내를 겉으로는 결코 드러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황제의 앞에서 상대를 칭찬하여 좋은 자리에 앉혀주었답니다. 하지만 그런 다음 몰래 음모를 꾸며서 그 사람을 잔인하게 추락시켰어요. 이인보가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밤이면 다음 날에는 어김없이 누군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어요. 이 때문에 이인보는 언제나 온화한 얼굴로 친절한 말을 하는 자였지만 사람들은 그를 무척 두려워했어요. 나아가 감히 황제에게 바른 말을 할 엄두도 내지 못했답니다. 황제의 곁에는 언제나 무시무시한 거대한 뱀이 단단히 따리를 틀고 있었으니까요. 사람들은 이인보를 보며 말했어요. 이인보는 입으로는 꿀처럼 달콤한 말을 하지만 뱃속에는 칼을 품고 있는 위험한 자다. 그리고 이인보와 같은 자들을 가리켜 구밀복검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답니다. 입으로는 꿀처럼 달콤한 말을 하지만 뱃속에는 칼을 품고 있다는 뜻이지요. 즉, 겉으로는 친절하고 따뜻하게 말하지만 속으로는 해칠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을 비유하는 표현이에요. 현대사회에서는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 개인과 조직, 조직과 조직 간의 수많은 상호관계 속에서 이런 구밀복검의 사례가 발생하곤 하죠. 그 어느 때보다도 주어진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진실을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비판적 사고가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사방에서 들려오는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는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간파하는 눈과 스스로 생각하는 능동적 태도를 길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거짓에 휘둘리고 조직에 이용당하며 결국 선택의 자유조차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구밀복검, 입구, 꿀밀, 빼복, 칼검. 입에는 꿀이 있고 뱃속에는 칼이 있음. 말로는 친한 듯하나 속으로는 해칠 생각이 있음. 구밀복검.